당신의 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부숴버리겠어요.
서둘러 진행하죠.
비참하게 울고 싶은 분부터 차례대로 오시죠. 선도부의 정보 수집 능력 보여드리죠. 어머나, 고마워요. <laughs> 간단한 일이네요. 어머나, 고마워요. 그쪽인가요? 깜짝. <laughs> 갑니다.
참기 힘든 유혹이군요.
선도부의 보급입니다. 죄송합니다. 판명된 전투 데이터를 보내겠어요.
집중하겠습니다.
천재 미소녀 해커의 진수 보여드리죠. 비참하게 울고 싶은 분부터 차례대로 오시죠. 놀라셨나요?
집중하겠습니다.
갑니다. 데이터는 이거랑 이거. 이걸 이렇게 하면 얍! 비참하게 울고 싶은 분부터 차례대로 오시죠. 놀라셨나요?
집중하겠습니다.
우아하게 가볼까요? 선도부의 정보 수집 능력 보여드리죠. 천재 미소녀 해커의 진수 보여드리죠. 비참하게 울고 싶은 분부터 차례대로 오시죠. 깜짝 놀라셨나요? 자, 준비되셨나요?
집중하겠습니다.
이 맛 참을 수 없네요.